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욱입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그 계엄도 있었고 여러분들 승진 시험이 좀 미뤄져서 좀 고생이 많으셨을 겁니다. 자, 이제 오늘이 시험일인데 오늘 시험 잘 보셨으면 했고요. 자, 그 지금은 이제 내년 이천이십육 년 경찰 승진 시험을 대비해서 이제 김원욱 형법 강의 계획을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카페, 그 다음 카페 김원욱 클래스에다가 자료나 이제 계획을 쭉 올려놓거든요. 근데 그거 이제 안 보시는 분도 계시고 뭐 봤지만 한 번 더 제 목소리로 확인하고 싶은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강의 계획서를 이제 만들게 되었어요. 자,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일단 제 교재는 이렇게 어, 요 정도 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원욱 형법은 이제 기본서고요. 이게 지금 현재 오 점 일이 내년 시험 대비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일 점 영, 일 점 일, 뭐 일 점 이 이렇게 뒤에 말이 바뀌는 것들은 이게 그 증보판이에요. 증보판. 그래서 기존의 교과서에 있던 내용을 수정하지 않고 뒤에 음, 부록으로 추가되는 증보판들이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앞에 글자가 이 점 영 바뀌게 되면은 이제 그 기존의 교과서의 내용도 다 고치면서 어, 개정판이 되는 거죠. 전면 개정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게 이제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 쭉 지나서 지금 오 점 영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기본서, 요약서, 기출총전 이 세 가지가 핵심 교재 세 권인데 요게 이제 그 오 점 일로 요 강의를 하게 됩니다. 자, 지금 기본서 오 점 일 같은 경우는 요게 이제 오늘, 오늘 시험일이거든요. 오늘이 이월 이십이일 시험일이니까 이제 시험 끝나고 한 일주일, 한 이 주 안에 그 책의 교재가 나올 거예요. 교재가 나올 것이고요. 그다음 여기에 대한 이제 강의는 미리 다 촬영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경찰 간부 강의로 촬영을 했고 그걸 그대로 여러분들이 제공할 거니까 이제 교재가 나오면은 바로 이제 강의 촬영 끝났으니까 바로 강의 듣고 공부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약서 같은 경우도 이제 교재가 이미 출간이 됐어요. 출간이 됐고 이제 오늘로써 강의가 다 이제 끝마쳐 강의를 다 완강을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있는데 요거 두 개 활용하실 때 요 기본서 오 점 일은 이 도로 나와 있어요. 이 도. 색깔이 두 가지 색깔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검은색, 파란색 두 가지로 나와 있으니까요. 일단 기본서 강의를 듣거나 하실 때에는 뭐 정리하거나 밑줄 적거나 뭐 형광펜 긋거나 그러지 마시고 기본서 강의를 잘 들으시면서 어, 가-, 저 김원욱 선생이 하는 말이 어떤 세-, 어떤 말을 하는 건지 이해 위주로, 아, 이런 뜻이구나, 그런 뜻이구나, 이해 위주로 공부를 하시고, 그다음에 여기 기본서 강의할 때 제가 이 전자칠판에다가 어, 자료 화면 띄워놓고 강의하거든요. 그 전자칠판 판서 노트를 자료 다 제공합니다. 제공하니까 그 판서 노트를 뭐 프린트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전자칠판을 그렇게 쫙 화면에 띄워둔 다음에 이제 보면서 필기하지 말라고 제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화면에 띄워놓고 참고하면서 어, 정리나 필기는 책에다 하세요. 책에다 정리하면서 강의를 듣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쭉 강의 이 회주 들으시면서 어, 필기할 때도 막 색깔 치지 말고요. 그 까만색 볼펜이라는 거 있으면 이제 쭉 치면서 뭐 샤프 이런 거로 쭉 치면서 강의할 때 잘 몰랐던 걸 알게 되었거나 좀 정리할 게 필요하다면 거기다 막 쓰세요. 막 써갖고 너무 깔끔하게 쓰려고 노력하지 말고 거기 쓰면서 이제 최대한 이해 위주로 무슨 의미인지 파악하는 위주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시고 나면 이제 여기 내 친구가 나왔는데 이미 교재가 나왔는데 이건 어, 사 도죠. 이제 all color입니다. 이제 all color 책이 나왔으니까 이제 이 교재는 색깔별로 돼 있어요. 그래서 파란색은 유죄, 아, 초록색은 비교되는 유죄, 빨간색은 무죄, 까만색은 기준이 되는 법률의 문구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요때는 이제 이건 정리 위주로 공부하셔야겠죠. 기본서에서 이해를 위주로 공부했다면 이거 정리 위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본서의 강의가 대략 이제 그 일일 삼 교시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삼십 회 정도 강의가 진행됐거든요. 그럼 총 한 구십 강 정도 돼요. 구십 강 정도. 그리고 한, 한 강당 한 1시간이나 한 시간 오 분 정도씩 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차근차근 아무리 시간이 그 없다 손 치더라도 꼭 배속을 높이지 말고 일 배속으로 꾸준히 들으세요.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들으시고 필기 많이 하시고, 강의 들으면서 막 필기 많이 할수록 그게 다 실력이 되는 거예요. 필기 안 하고 그냥 멍하니 강의만 듣고 있으면 다 날아가 버립니다. 그렇게 이제 그 이해주 강의를 들으시고, 그다음 여기 이제 요약서 강의는 이제 정리하는 거예요. 정리. 여기서 이제 뭐 색깔도 치고 뭐 볼펜 잘 써가면서 정리하시는 거예요. 자, 이거는 대개 이제 일일 삼 교시 기준으로 한 십육 회 정도 강의를 했어요. 이제 그 앞에 한 이 회 정도는 그동안 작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일 개년 동안 나왔던 판례와 기출을 다 모아서 강의를 진행했고요. 그거 이제 어, 강의를 진행했고, 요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 일 개년 진행했고, 요걸 다 반영해서 만든 게 요 요약서예요. 다 반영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리 자세한 설명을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십육 회에 걸쳐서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할 겁니다. 자, 곱하기 삼 하면은 뭐가 돼요? 삼, 삼, 육, 십팔, 사십팔 강이죠. 사십팔 강. 네, 그래서 자, 사십팔 강이면은 요게 순경 강의로서는 좀 많은 편이고 간부 강의로서는 적당한 편입니다. 그래서 서-, 경찰 승진 분들도 어, 되게 승진하시는 분들이 그 중간에 공부 시간이 막 틈틈이 공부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채용이나 간부 학생들이야 뭐 꾸준히 계속 공부하지만 현직에 계신 분들은 공부했다가 시간 나면 공부했다가 바쁘면 또 못했다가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기본서 강의를 잘 듣고 필기를 많이 하면 좋겠지만 또 그게 또 감-, 금방 까먹는단 말이에요. 까먹기 때문에 예, 요약서 강의긴 하지만 이거를 막 확 줄여갖고 막 삼십 강 이하로 확 줄이지 않고 어느 정도 한 삼십, 사십팔 강 정도로 적절한 범위 내에서 기본서 강의 한 오분의 삼 정도 되는 그 시간을 할애해 가지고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서에서 배웠던 내용들 다 한번 싹 훑어주고요. 뭐 기초도부터 쫙 한번 훑어주고 기출총정리 나와 있는 주의할 점도 싹 훑어주면서 요거 이제 그 잘 들으시면은 완벽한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제가 추천하는 것은 자, 이렇게 그건 그리고 이제 형법 논기총이 나오게 되는데 이건 아직 안 나왔어요. 저는 아직 안 나왔는데 이건 나중에 이제 언제 나오냐면은 한 어, 삼월 달에 이제 경찰 채용 시험 있잖아요. 이제 이월 달에 이제 경찰 승진 시험이 있었고요. 그럼 이월 달 경찰 승진하고 어, 삼월 달 경찰 채용까지 다 반영해서 어, 삼월 말까지 반영해가지고 한 사월 초 정도에 아마 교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승진 시험 공부할 때 요거 교재 나오면 이제 바로 공부를 시작하시는데 이해 위주로 하시고 여기다 정리하시고 쭉 정리하세요. 자, 그러면서 이제 요게 다 되고 나면은 사월쯤에 사월 한 상반기쯤에 나올 거예요 아마. 아, 기출 나오면 기출 문제를 쭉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여기도 어, 작년 기출 판례 다 포함해서 문제집이 나갈 겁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까지는 그 이천이십사 년도 최신 판례 최신 기출이 반영이 되었을 텐데, 그죠? 그 다음에 요 교재가 나온 다음에도 내년 시험 보기 전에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판례가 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강의하고 나서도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일 개년 최신 판례 최신 기출이 또 나올 거란 말이에요. 자, 이건 또 제가 이제 여러분들 그 내년에 이천이십육 년 시험 보기 전에, 올해죠, 올해. 이천이십오 년 올해 한 십일월, 십이월쯤, 올해 말쯤에 다시 한번 자료 만들어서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최기판 강의를 할 거예요. 최신 기출, 최신 판례 강의입니다. 일 개년치. 예. 그래서 이제 요 교재하고 이제 요렇게 두 개 더하면은 이제 시험 대비로 완벽한 준비가 될 거예요. 자, 다음에 이제 강의 중간중간 자료들이 나가거든요. 강의 중간중간 뭐 복습 자료, 뭐 진도별 모의고사, 뭐 전범위 쭉 나갑니다. 그거 다 쫙 풀어보시고, 그다음 그걸 다 모아가지고 이제 우리 시험, 어, 내년 시험 대비로 이천이십오 년 올해 한 십일월이나 십이월쯤에 아, 직전 모의고사라는 교재가 출간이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쭉 공부했던, 일 년 공부했던 내용들을 한번 쫙 한번 훑어보면서 아, 십 회분 구성이 되니까 사십 문제, 십 회니까 사백 문제 정도 됩니다. 그거 풀면서 한번 연습을 한번 되는 거예요. 연습. 자, 그럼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서는 일 배속으로 배속 높이지 말고 한 번을 정확하게 들으세요. 한 번을 정확하게 들으면서 듣는 내용 중에서 이제 판서노트 제공되니까 판서노트라던가 제가 필기한 내용들이 있으면 교재에다가 필기하시면서 막 필기하세요. 꼼꼼하게 예쁘게 쓰려고 하지 말고 막 필기하면 됩니다. 막 필기하세요. 어차피 이거로 정리할 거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한 번을 정확히 딱 들으세요. 한 번, 한 번.
한 번 쫙 잘 보면 돼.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잘 들었으면은 이걸 또 들으려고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들으세요. 요약서 강의 지금 완강됐잖아요. 그 요약서 강의를 들으세요. 이것도 당연히 이제 처음 들을 때는 일 배속으로 들어야겠죠. 일 배속으로 들으면서 차근차근 여기서 어, 공부했던 거를 요건, 요거로 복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절반의 시간에 쭉 압축 정리해놨으니까 쭉 복습한다 생각 들으시면 되겠고, 자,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는 이제 필기를 막 하면 안 돼요. 막 하면 안 되고 잘 정리하면서 깨끗하게, 예, 필기를 하세요. 색깔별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필기할 게 많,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필기할 게 있다면 어, 정리를 깨, 깨끗하게 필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책에다가 정리를 잘 해야 되니까 강의를 들을 때 필기할 사항이 있었다 그러면은 요 책에다 바로 필기하지 마시고, 필기하지 마시고 무슨 뭐 이렇게 그 종이라던가 에이포 용지 뭐 백지라던가 공책이라던가 사셔갖고 강의에서 꼭 필기할 내용이 있으면 여기다 필기하세요. 여기다 쭉 필기한 다음에 이제 한 강, 두 강, 세 강 듣고 나서 그다음 복습할 때 여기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숙지하고 갖고 확실하게 내 것을 만든 다음에 그다음 여기다가는 정선되어서 다시 다시 요약해갖고 깨끗하게 그렇게 필기를 딱 해갖고 단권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권, 단권하는 거예요. 자, 단권한 다음에 이제 요 교재는 앞으로도 한 번만 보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다섯 번, 열 번 쭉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시간이 많이 나오면 열 번 보면 좋죠. 그리고 칠 회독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최소 일곱 번은 봐야 자기게 된다 이거예요. 그래도 못해도 다섯 번은 봐야겠지, 최소. 음, 봐야겠죠. 근데 만약 이 교재를 다섯 번을 본 수험생이 있다면 다섯 번, 일곱 번, 열 번은 거의 비슷한 거예요. 왜냐면 한 번 볼 때, 한 번 볼 때 사십팔 시간이 걸렸으면은 그다음 두 번째 볼 때는 절반 시간 걸리고요. 세 번째 볼 때는 또 절반 걸리고, 네 번째 볼 때는 또 절반 걸리고, 어, 다섯 번째 볼 때는 또 절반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보는 시간이 점점 반으로 준단 말이에요. 그럼 다섯 번째 볼 때는 한, 한 세네 시간이면 다 본단 말이죠. 그럼 세네 시간 만에 한번 다 볼 수 있는 실력이 되었으면은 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볼 때도 한 두세 시간 다 보기 때문에 사실상 비슷한 겁니다. 근데 그때는 아는, 그래서 이제 아는 걸 반복하고 까먹지 않으러 보는 거지 실력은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그 뭐 다섯 번을 봐야 되는데, 아, 선생님, 저는 저 혼자서 그냥 강의 없이 혼자서 이렇게 보려고 하니까 잘 읽히지도 않고 다 아는 것 같고 힘듭니다. 그런 학생들은 강의를 한 번 더 들어도 좋습니다. 자, 그럼 시간 날 때마다 그냥 어, 한번 자세히 봐, 보고 필기 정리 다 해놨으니까 두 번째 강의 들을 때부터는 그냥 켜놓고 그냥 멍하니 봐도 공부가 돼요. 그때는. 그래서 두 번째 볼 때는 일 점 오 배속으로 좀 높여서 들어도 돼요. 들었고 또 듣는 거니까. 그다음 세 번째 들을 또 듣게 된다면 한 일 점 팔 배속이나 이 배속까지 올려도 다 귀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집중만 한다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들어도 좋고요. 그다음에 책을 보는 거 다섯 번 정도 이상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렇게 이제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한 번 정확히 들어라. 예, 최소 한 두세 번 정도 듣는 게 좋다. 자, 원기총 같은 경우는 이거는 사실 뭐 강의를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여기 있는 기본서나 요약 강의를 잘 듣고 자기 거로 만들었다면 기출은 그냥 풀면 되는 거거든. 내가, 내가 푸는 거예요. 기출은 누가 풀어주는 것보다 내가 공부해 내가 푸는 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강의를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사월달 책 교재가 나오면 그때 강의를 할 건데, 그건 뭐 강의를 그래도 한번 들어보고 싶다 그럼 들으시면 되고요. 아니다, 난 시간이 없으니까 아, 요약서를 반복 들으면서 이건 내가 풀어보겠다 그러면 강의를 안 들어도 괜찮아요. 자, 근데 이게 또 듣기도 안 그렇고 안 듣기도 그렇고 프리패스 연회원 끊어놓고 또 안 들으니 돈도 좀 아깝기도 하고 시간도 많이 남는 것 같고, 그럼 들어보세요. 자, 근데 이제 둘 다 좀 애매하다 그런 분은 절충하는 안도 있어요. 절충. 절충은 뭐냐면 원기총을 이제 강의 없이 혼자 쭉 풀다가 아, 이거는 좀 설명이 필요한 것 같아, 그런 것만 발췌해서, 발췌해서 어, 들어도 됩니다. 이렇게. 예, 그런 방식도 있어요. 제가 이제 원기총 그 강의를 할 때 그 기출문제 그 문제 전면을 화면에 띄워놓고 강의를 하거든요. 예, 띄워놓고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원기총이 있다 그러면 뭐, 어, 총론 백오 번 문제 다음 중 틀린 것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지문을 쭉 띄워놓고 강의한단 말이에요. 쭉 띄워놓고 강의하니까 이제 화면을 쭉 돌려보다가 보면은 아, 지금 백오 번 하고 있구나, 삼백 번 하고 있구나, 화면에 뜨니까 문제 번호가 다 지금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만 딱 발췌할 수가 있습니다. 발췌하더라도 괜찮다 이거예요. 자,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 잘 정리하실 때 이거는 이제 다섯 번 이상 보셔야 되고, 여기서는 이제 그 이거를 볼 때 이거 이제 안 본 상태로 풀지 마시고요. 요약서를 진도를 정해서 뭐 오늘 뭐 명예훼손죄다 그러면은 명예훼손죄에 대해서 어, 내 친구 요약서를 먼저 공부를 하세요. 공부를 하고 나서 공부하자마자 바로 풀어야 돼요. 예, 공부하자마자 바로 풀어야 됩니다. 자, 바로 풀어가지고 이제 맞추는 게 있고 틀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틀리는 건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기총을 이제 한번 봤죠. 두 번째 볼 때에는 이제 뭘 보냐면, 어, 한 번 보고 맞힌 것은 이제 볼 필요가 없어요. 볼 필요가 없고, 예, 보고 풀어 틀린 거, 틀린 거만 보는 거예요. 틀린 거만. 근데 또 풀었더니 또 틀렸다. 그럼 또 체크해야지. 그럼 세 번째 볼 때에도 틀린 것만 또 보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쭉 보게 되면은 이제 봐야 될 양이 팍팍 줄어요. 틀린 것만 보니까. 그래서 축축축 줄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지문 옆에다가 한 번 틀렸다, 두 번 틀렸다, 세 번 틀렸다, 틀린 표시가 체크가 됩니다. 그럼 나중에 이제 좋은 게 뭐냐면 이 원기총을 다시 한번 쭉 회독을 할 때 그 틀린 표시가 많은 것부터 쫙 보고, 세 개짜리 쫙 보고, 두 개짜리 쫙 보고, 이제 시간 남으면 한 개짜리부터 쫙 다 보고, 그래도 볼 게 얼마 안 된단 말이에요. 시간 많이 줄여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내 친구를 보자마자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보자마자 풀어서 맞추는 것은 이때 보고 바로 풀면은 맞췄지만 다음에 이걸 안 보고 풀면 틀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막 그게 불안해가고 다 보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 없어요. 음, 그럴 필요 없이 틀린 것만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한 번 맞춘 것은 또 맞추게 돼 있어요. 어떻게 장담합니까? 기억이 안 날 텐데. 자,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게 뭡니까? 이 내 친구를 계속 어, 반복을 해주는 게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공부 방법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내 친구 요약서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시간 안 내도 무한 반복을 할 거잖아요. 무한 반복을 할 거기 때문에 이걸 계속 반복해서 내 거로 만드는 과정을 그 반복할 거기 때문에 이걸 보고 나서 바로 풀었을 때 풀리는 것은 앞으로도 풀린단 말이에요. 이걸 계속 반복할 거니까. 이걸 반복을 안 하면서 맞춘 거는 당연히 틀릴 수가 있겠지, 까먹으니까. 근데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보고 맞추면 또 맞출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걸 보고 나서 명예훼손죄를 공부하고 나서 바로 풀었는데도 틀린 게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 내가 뭐 포인트를 잘못 잡았든가 아니면 뭔가 그 이해를 잘못했다든가 암기가 안 됐다든가 뭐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체크해가지고 점점점 개수를 줄여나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나중에 그 요약서가 뭐 오 회독, 칠 회독 이렇게 되고 나면은 요거 이제 단권화된 교재로서 요걸 계속 이제 시험장 갈 때까지 들고 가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여기선 틀린 것만 쭉 모아갖고 나중에 정말 이걸 봐도 잘 모르겠거나 그런 것들은 오답 노트를 만들어갖고 쭉쭉 정리하면 돼요. 아, 정리해갖고 이게 완벽히 내게 되면은 이제 시험 한 한 달이나 보름 남았을 때 이걸 보고도 틀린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다시 단권으로 또 집어넣으면 돼요. 틀렸다고 바로 단권하면은 막 장황해져. 교재가 지저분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따로 오답 노트 만들어서 이걸 이제 반복해가지고 완벽하게 내게 되면은 그다음에 키워드만 딱 뽑아서 여기다 간략간략하게 단권하시면 나중에 이제 이거 한 것만 갖고도 시험 대비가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일 년 강의를 시작할 거니까요. 그 여러분들 그 제가 다음 카페에다가 이제 답변도 열심히 달고, 어, 요거 교재도 그 기간 맞춰 이제 잘 나오도록 하겠고요. 그 초반에 요거 두 개가 이제 강의가 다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이 이월, 삼월, 사월 남들 이제 막 여름, 가을 때 공부를 시작하잖아요. 이제 그거보다는 여러분들이 그 상반기에 이월에 시험이 있었으니까 삼월, 사월, 오월 이제 칠월, 팔월에 이제 여-, 더운 여름이 되기 전에 또 너무 더우면 또 참 지쳐갖고 공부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요때 이제 열심히 공부하셔갖고, 어, 좋은 결과 있으면 되-, 좋겠습니다.
자, 일단 그 상반기 열심히 해두시면은 나중에 이제 어, 짜잘한 것만 좀 반복하시면 되기 때문에 공부가 훨씬 수월해져요. 상반기 열심히 하면은 나중에 조그만 노력으로도 어, 실력이 점점점 탄탄하게 구성이 되고요. 상반기에 놀아버리, 놀아버리고 나중에 뭐 구월 가서 공부 시작하려고 그러면 막 죽도 밥도 안 되고 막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막 마음만 급해갖고는 볼 건 많은데 뭘 봐야 됩니까? 선생님 찍어주세요. 그리고 얇은 교재 내주세요. 막 그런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항상 강의하다 느낀 게 뭐냐면 한 시월쯤 돼가 추석지, 추석. 항상 추석이 기준인데 구월, 시월 추석쯤 됐을 때 선생님 요약서 내주세요. 얇은 거 내주세요. 이것만 보면 된다. 이런 거 내주세요. 이런 분들은 대개 그 다음에 시험의 결과가 크게 좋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요. 이런 분들이 결과가 좋죠. 추석쯤 돼갖고 얇은 요약서 이런 거 내드릴까요? 그러면 선생님 그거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다 공부하고 뭐 당구나 다 됐으면 이것만 계속 보면 되는 건데 뭐 요약서 뭐가 필요합니까? 어차피 요약서 내봤자 여기 다 있는 것들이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이제 전부 결과 좋은 경우가 많죠. 그래서 항상, 아, 항상 상반기에 좀 노력을 많이 해주세요. 노력을 많이 해주시고, 어, 그러면 이제 여기, 어, 정리만 쭉 해갖고 시험장 가시는 분들이 성적이 좋으니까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 하지만 또 추석 되면 또 선생님 말이 좀 달라져요. 추석 되면 또 많이 달라져 갖고, 자, 지금 추석입니다. 그동안 공부 하나도 안 하셨죠? 지금부터라도 하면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제가 이 요약서를 내고 강의할 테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될 수 있으니까 힘을 내세요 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건 거짓말입니까? 거짓말은 또 아니에요. 그게 또 맞기는 맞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제 승진하시는 분들이 이제 백이라고 그러면은 상반기 열심히 하시고 하반기에 쭉 정리 반복하시는 분들이 한 팔십 퍼센트 합격을 해요. 다 대부분. 당락은 뭐 추석 되면 거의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여기 공부 안 하셨던 분들 중에서 추석 때부터 열심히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십 퍼센트 합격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뭐 추석부터 공부해서 뭐 다 떨어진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또 열심히 하시면. 그래서 아, 추석 때 이때부터 열심히 하셔도 될 수 있습니다 하는 건 거짓말은 아니에요. 될 수 있는 건 있긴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그거보다는 지금부터 좀 미리 해두시면은 편하게 공부해서 합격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는 게 더, 더 쉬운 방법이라는 거죠. 놀다가 갑자기 막 닥쳐갖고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걸 강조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올해 일 년도 그 업무 보느라 피곤하시겠지만 틈틈이 시간 내면서 제 강의 많이 들어주시고, 어, 기본서는 한 번 들으시고요. 요약서는 어, 두 번, 세 번 들으시면 좋습니다. 그 시간 되면 계속 더 들으셔도 좋습니다. 어, 좋고요. 아, 그 원기충 강의 같은 건 발췌해서 듣거나 아니면 이제 이거 원기충 강의 같은 경우도 그 문제랑 지문을 화면에 띄워서 제가 강의할 거니까 뭐, 뭐 지하철이나 뭐 이런 데 자기 전이라던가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 스마트폰 딱 켜놓고 그렇게 이제 지문이 눈에 보이니까 이제 딱 틀어놓고 강의를 들으면서 봐도 되고요. 옹기총 강의를. 아니면 강의 안 듣고 자기가 문제를 딱 보고 풀어봐도 괜찮아요. 풀어봐도 아, 이건 이거였지 이렇게 기억을 환기시키면서 그렇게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여러분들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 그 경찰 승진 합격 승진하시길 기원하면서 제가 강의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강의 계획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더 세부적인 강의라던가 뭐 교재 발 출간 시기라던가 강의 계획 이런 것들은 제가 다음 카페 김원욱 클래스에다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 올려두시면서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질문 주시면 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강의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열심히 열심히 어, 해가지고 내년 꼭 어, 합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